제가 실수하면 여러분이 웃을 일이 생기네요. <laughs> 예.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성경을 가까이 하고 늘 묵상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원하시는 또 다른 방법으로 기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기도는 어떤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기도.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사람이나 환경을 의식한 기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 즉 외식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싫어할 것입니다. 또 많은 시간, 많은 말로 기도해야 하나님이 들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도 하나님은 싫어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따다다다다다 아래고 끝 하는 일방적인 기도 역시 하나님은 싫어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쌍방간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며 인격적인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점차 교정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지 하나의 종교 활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조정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 맞추기 위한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적이었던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기도에 대해서 이런 정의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예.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성령 안에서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의 기도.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를 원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순간에 이미 탄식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 성령 하나님의 중요한 사역이다, 성령님의 중요한 사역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생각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만들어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바를 깨달으며 그 깨달음에 순종하게 만드는 기도, 그것을 우리는 성령 안에서의 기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집에서 그리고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새벽 기도회 시간 시간마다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변화되지 않는다면, 변화되지 않는 인생은 기도하지 않은 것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야. 자, 기도의 사람이야. 우리 이런 말 한 번씩 하잖아요. 우리는 흔히 기도의 분량, 기도의 시간을 두고 기도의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사실 그것은 우리의 착각이고 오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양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진실한 만남에 있고, 그 진실한 만남은 결국 순종과 변화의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기도 길게 하는 게 다 잘못됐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진실한 만남으로서 더 많은 시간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거 없겠죠.
그래서 유명한 시인 릴케는 시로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 두 눈을 감게 하소서. 그래야 당신을 볼 수 있습니다. 내 두 귀를 막아 주소서. 그래야 당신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의 기도는 내가 보고 판단하는 모든 육신의 눈이 감겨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시작하는 것이요, 성령 안에서의 기도는 내가 듣던 육신의 소리와 주변의 소리를 차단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이후로 우리의 기도가 성령 안에서의 기도가 되어서 매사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결정이 내려지고 그것을 순종으로 옮기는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그런 우리 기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어떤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우리의 기도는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테레사 수녀가 기도와 관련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위엄하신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사람이 노예에게 말하듯 하고 말하는 태도가 부주의하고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아무 생각 없이 말을 반복한다면 나는 그것을 기도라고 볼 수 없다. 하나님, 아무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이 어떤 모습으로 기도해야 인격적인 기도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간혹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이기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얍복강가에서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기도했던 그 야곱의 투쟁하는 기도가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기도의 대표적인 본보기일 것입니다. 이런 야곱의 기도 때문일까요? 우리도 능력 있는 기도라고 생각하면 언제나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기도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기도한 대로 얻지 못하면 노력이 부족하다, 기도가 아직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보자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간절함, 절박함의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본받아야 하지만 사실 기도는 하나님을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직 인격적으로 통하지 않는, 즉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그런 사람에게는, 아직 믿음이 얕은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처음부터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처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새가족 공부하면서 기도는 이렇게 합니다 배웠는데 돌아가서 잘 못하는 기도지만 기도했는데 응답이 딱 됐더라, 이런 얘기들 종종 듣습니다. 처음 예수 믿는 사람에게서 기도 응답이 일어나는 예들을 우리는 종종 접합니다. 그것은요, 그 기도 응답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드는 과정일 뿐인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아이를 키울 때에 아직 인격이 형성되지 않은, 늘 보채고 울기만 하는 어린 아이들에게 웬만하면 무조건 들어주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 어린 아이 울고 보채는데 뭘 논리적으로 설득해서 뭐 아이에게 뭘 하겠어요? 예. 그러나 어느 정도 신앙이 성숙해지면 하나님은 서서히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마치 어린아이를 대하듯이 그들에게 기적도 보여주시고 먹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얼마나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 주셨습니까? 그런데요, 부활하신 이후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나타나셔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이후에는요, 내 양을 치라 하면서 예언해 주시는데 거꾸로 십자가를 지고 순교할 것을 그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답을 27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님은 성도가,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기도를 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다시 말해 성령님은 어린 아기처럼 일방적으로 떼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인격적인 기도를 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 그런 기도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웬은 어린 아이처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기도의 태도를 두고 산타클로스를 기다리는 아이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아이들이 산타를 기다리잖아요. 그것은 열이면 열, 백이면 백 산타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산타가 가지고 오는 선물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물을 받은 아이들은 선물을 받은 걸 확인하는 순간 산타의 생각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선물을 기다리는 아이와 산타 사이에는 어떤 인격적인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물질적인 관계와 조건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런 관계가 되어서는 안 되고요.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게 된 그 뜻을 순종하기 위해 따르기 위해 나의 욕심을 버리고 내 생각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바른 자세이고, 이렇게 마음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여러 가지 모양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한 예로 우리는 마가복음 2장에서 4명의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와서 사람이 너무 예수님 계신 곳에 몰려 있으니까 도무지 뚫고 들어갈 방법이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붕을 뚫고 위에서부터 중풍병자를 달아내리지 않습니까? 4명의 친구들은 중풍병자가 간절히, 그가 낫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만나야만 낫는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게 만들려고 예수님 계신 그곳에, 예수님 계신 그곳에, 예, 멈췄습니다. 할렐루야. 예, 어디까지 했습니까? 예, 다시 네 명의 이 친구들은요, 중풍병자가 간절히 낫기를 원했습니다. 그건 기도와 같은 겁니다. 간절히 낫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요, 이 친구는 예수님을 만나야만 나을 수 있어 라는 확신과 믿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게 만들려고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집 천장까지 뜯어내고 친구를 달아내렸던 것이죠. 이런 태도를 보아서 네 명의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라고 하시면 그대로 순종할 자세도 가졌던 사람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아내렸는데 예수님이 야, 이런다고 내가 낫게 해줄 줄 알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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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러면 제 생각에 그 친구들은요, 그것까지 할 사람이에요. 우리는 네 명의 친구들의 이런 모든 행동을 일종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간절한 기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 기도의 자세가 얼마나 간절했고 아름다웠으면 예수님도 감동하셨고 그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예수님은 네 명의 친구들이 원하는 그대로 중풍병자의 너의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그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문제의 근원부터 치유가 일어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더불어 병의 문제도 해결되고 그의 전인격적인 부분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셨던 것입니다. 무조건 하고 질병 있는 사람이 죄가 많아서 그렇다라고 지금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를 치료함에 있어서 예수님의 모습은 더 근본적인 치료를 원하셨는데 그건 그 중풍병자가 갖고 있는 죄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의 간절한 기도를 받고 그 근원부터 치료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현상을 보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좀 더 근원적인 부분에서부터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내 생각을 맞추고 나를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자세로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근원적인 응답, 더 큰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한 후에 꼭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기도하고 묵상하게 되는 그 말씀 가운데서 분명한 응답을 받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한 후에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별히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응답을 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한 후에 우리의 환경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 때는, 기도하지 않을 때는 무감각하게 지나치던 사람들, 지나치던 환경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보이기 시작할 때 그 모든 삶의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와 인격적인 만남을 갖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시고 들은 음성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바르게 교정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도 기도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일어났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나눔.